어떡해? 이거 어떻게 진짜? 쟤 너무 웃긴다.
미안해.
안녕하세요. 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안양 러브 콘서트가 있는데요. 약간 힐링을 하고 싶어서 안양예술공원에 왔어요. 오, 헉! 말도 안 돼. 진짜 맞아?
대박.
잠깐만. 이거 아이스크림이래요. 야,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?
근데 너무 귀엽죠?
잠깐만. 먹어보, 먹, 먹어볼까?
다가 이쪽으로 안 오잖아.
아, 이쪽으로 안 오냐? 잠깐만. 그럼 우리 여기 살짝만 보다가. 근데 저거 약간 좀 무서, 무서운 것 같기도 하지 않니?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있길래 난 인형이나 막 이런 건 줄 알았더니 모형 아이스크림이래, 아이스크림.
저도 저, 저도.
<laughs> 여기 이렇게 다리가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앞으로 공연을 전 지역 다니는데 지역마다 하나씩 조금 유명지를 좀 다녀볼까 생각이에요. 항상 엘리가 간다 촬영한 곳들은 촬영하느라 너무 바빴어서 이렇게 막 즐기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연도는 좀 다르게 뭔가 계획을 세워서 저도 좀 뭔가 즐기면서 다녀볼까 생각이 들어요.
여기가 미술 막 이런 생태 미술 이렇게 해서 전시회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. 와, 와, 안양예술공원 정말 좋은데?
그니까요.
뭐 아직까지 우리가 막 이렇게 높게 올라가지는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뭐 산책 코스가 높은 것 같지도 않고. 우리 여러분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약간 탈출하는 게 뭐가 있으세요? 궁금한데요? 저는 그동안 그냥 계속 촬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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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촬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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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. 여유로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래도 그나마 이 엘리라이프를 촬영을 하면서 조금 개인 시간을 좀 가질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옛날에 제가 블로그 하는 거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막 맛집 다니고 막 그런 막 뷰티 클래스 다니고 그때 막 항상 사진 찍어 올리고 진짜 바쁜 생활 했었는데 그때 느낌도 나는 것 같고. 낮잠 데크.
낮잠 데크.
누워서 낮잠을 즐길 수 있거나 위치에 따라 기대가.
우와. 여기서 책 읽다가 눈 붙이고 이래도 딱 좋겠다.
요즘에는 그런 장소는 되게 많은 것 같아.
어, 맞아.
장소는 많은데 그거를 즐길 수 있는 여유의 마음가짐?
음.
그런 게 조금 갖기가 어려, 오히려 어렵지. 짐을 내려놓고 편히 쉬세요. 여러분들 혹시 짐이 있다면 마음의 짐도 <laughs> 내려놓고 편히 쉬세요. 그래.
실제로 보니까 진짜 강아지 같아.
오! 대박 대박 대박. 대박.
이거 어떡해?
어, 이거 어떻게 진짜? 진짜 강아지 같죠? 뒷모습 봐봐.
공댕이.
쟤 너무 웃긴다.
뭐 이러고.
이제. 아, 이거 좀 약간 잔인한 것 같아.
어, 어떡해. 미안해.
피가부부부부 피가부.
언니 이거 진짜 딱 하나로 설명할 수 있어요. 빠땡땡.
맛있는 거야.
빠땡땡.
야, 맛있는 거야. 미안하다.
언니 되게 과감한데?
나 과감하지? 나 또 할 땐 하거든. 사장님 그걸로 얼리셨어요? <laughs> 홍콩 쿠키.
약간 상, 뭔,
음!
어, 근데 맛은 반전이야.
어, 맛있어.
땅콩, 고소해.
응.
노래 들으면서 가만히 있어도 행복한데.
이게 이렇게 행복을 주는 건지 몰랐어. 그러니까 가만히 어, 내가 생각하고 싶은 거에만 몰두하니까 그게 나쁜 거든 좋은 거든 나 자신을 좀 못 돌아봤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야.
소소한 그런 행복. 음, 진짜 그 전에는 별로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그냥, 어, 그냥, 어, 그런 시기를 딱 거치고 나서 딱 누가 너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어, 나 행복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, 있어졌어요.
그치? 내 눈앞에 있는 거, 내 눈앞 느껴진 감정에만 이거 했다면 할 수 있는.
그런 시기가 딱 있는 것 같아.
근데 나 힘들었는데도 엘리 할 때만은 행복했어. 그러니까 딱 엘리만. 그러니까 엘리만 딱 집중했을 때 딱 행복하고 벗어났을 때에 못했었던 것 같아.
시간에서 벗어났을 때 그, 그게 있는 거지.
엉뚱하게 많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. 시간이 지나면 웃고 있겠지? 아, 내가 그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.
맞아, 맞아. 울컥.
울컥했어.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네가 있어서 좋네.
나도 좋아.
이런 게 있어서 좋네. 애기들 만나는 거에 더 행복을 느끼는 게 뭐냐면 애기들은 나를 보고 있을 때 그 표정이 진짜잖아.
맞아.
애기들 눈빛을 보면
순수해, 순수해.
아, 진짜 너무 행복해.
어,
내가 근데 뭐라고 그냥 내가 지금 여기 앞에 막 있는 거 자체만으로 애들한테 행복을 주는 거잖아.
응.
고마운 거고.
고맙고 행복한 일이지.
행복한 거지. 근데 그건 너도 공연하면서 느낄걸?
응, 맞아요.
너 이렇게 보, 너 애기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.
똑같이 느껴요.
그래서 약간 공연에 희열이 있는 거야. 공연 딱 할 때 그 귀여웠던 우리 강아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
아, 맞아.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.
그래서 끝까지, 끝까지 먹고 있어.
에이아이인 줄 알았어요.
아, 웃겨.
어찌겠노? 그게, 그게 내 위치인데.
김치전 빈대떡 맛있겠다.
이거 추가.
오케이.
김치기.
오, 그, 딱, 당연하게.